생명의 샘가에서는 호세아서를 28시간에 걸쳐서 나눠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이죠. 호세아서는 이스라엘이 그처럼 비참한 상황에 왜 부딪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안내자가 되어야 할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를 했어요. 선지자들도 넘어졌죠. 제사장들은 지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수치스러운 우상숭배로 바꿔놓았죠. 백성들은 옳고 그름을 분간할 줄 모르게 되었으며 결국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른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과 심판이 내려졌죠. 4장 7절에 보면 내가 그 소행대로 벌하며 그 소위대로 갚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호세아서는 또 다른 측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희망이고 구원의 메시지죠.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교는 징계를 낳았죠. 그런데 그 징계는 하나님의 은총을 낳습니다. 또한 은총은 화해를 가져오죠. 하나님은 모든 세대에 참회하는 자들을 향하여 마음을 열어놓으신 분이시죠. 그러나 진정한 회개가 앞서야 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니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2장 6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호세아 14장 1절에서 9절까지는 이스라엘을 향한 호세아의 호소입니다.
회개하며 돌아오는 백성을 하나님은 긍휼히 받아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배신과 그들의 반역을 고쳐주시고 모든 부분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전보다도 더더욱 견고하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이제 하고 계십니다. 1절에서 3절까지는 여호와께로 돌아온 자들의 고백이라는 내용이죠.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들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략과 국가의 패망이 자기들의 범죄로 초래한 결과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해결책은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이지요. 호세아는 이스라엘이 넘어졌다고 말합니다. 넘어졌다는 것은 여호와의 언약 백성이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지 못하고 실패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저들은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돌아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그들에게 진실된 회개, 진실된 고백, 그리고 입술의 열매이었습니다. 이제 4절에서 6절까지는 이스라엘을 기쁘게 사랑하실 여호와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clears throat> 고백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신 내용이죠. 이슬은 언약 백성이 여호와께 한결같지 못한 것을 책망하는 비유로 표현한 단어였지만 이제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소성시키시고 아름답게 하시는 생명의 원천으로 이슬을 표현합니다. 모든 패역한 죄를 고치시는 하나님이시죠. 여호와께서는 백성의 쉽게 변하는 태도를 당신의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덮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제 감람나무처럼 아름답고 백향목처럼 향기로운 시대가 올 것이고 여호와께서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궁극적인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지고 다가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7절에서 8절까지는 완전한 변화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이 아름답고 우람한 나무처럼 복된 국가를 이루게 하시고 그곳에서 살아갈 백성으로 다시 모아주시겠다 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심판을 받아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지만 돌아와 여호와만 신뢰하게 될 것이며 또 온전히 섬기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들 역시 피어나는 꽃처럼 향기로운 포도주처럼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도 푸른 잣나무가 되어 주실 것이라 했고요. 또한 진실한 백성을 돌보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내게서 열매를 얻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끝으로 9절 말씀이죠. 지혜롭고 총명한 자의 깨달음이라는 내용인데요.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언약에 따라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고 회복하신다는 진리는 오직 지혜로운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혹독한 책망은 엄청난 시련과 좌절을 주지만 그럼에도 언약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해서는 안 되죠. 죄인은 여호와의 섭리를 견디지 못하고 오히려 그 길에서 반역하며 실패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은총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삶과 능력, 영적 소생과 영원한 구원의 이를 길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